자, 지리징 마리오 메이커, 슈퍼 마리오 메이커? 대단하군. 뭐야 이건? What is this? Help me, sir. 뭐 눌러야 돼? 이거 누를까요? 이거 누를까요? 기다릴까요? 뭐야? 아이씨, 이거 까먹었어. 소, 응, 토, 나, 하, 지, 메, 로. 아, 소프트. 소프트. 아, 시작합니다. 오, 맞아. 이거 누르면 됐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아, 누르지 마셈이야? 오호. 이런. 난 눌렀음. 뚱. 따라라라라란. 아, 온라인 기능이 안 돼, 그러면은? 어허. 그러면은 나중에 일단 혼자 즐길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요? 천천히 하자고, 천천히. 슈퍼 마리오 메이커! A 버튼 누르거라. A 또 눌러. Let's go! 어? 마리오 1. 짠짜자잔. 오, 안 익숙해. 으아, 구시대 냄새가 나고 있어? 야! 뭐지? 도라야라. 고메, 두둔 두둔. 내가 만들라고? 자, 그러면 여러분 터치패드 꺼내야 되겠네. 뭐라 하는지 모르겠지만 눈치껏 한번 해볼게요. 오! 완전 대단해. 이렇게나 쉬워? 저 사실 진짜 마리오 정말로 팬이어서 저는 마리오 메이커 이전에 진짜 마리오 맵을 직접 제작을 하기도 했었어요. 핵을 통해서. 그 정도로 나는 열정가이였다네.
오. 아, 이게 내 손이야? 이제 보니까 되게 예쁘네. 몰라, 내 손은 지금 색깔이 썩었는데. 오, 더 많은 돈이 필요해! 쩔어주는구만. <laughs> 그 다음은? 아, 요걸로 아. 싫어, 나 거북이 안 넣을 거거든? 짠, 짠. 거북이 같은 거 왜 넣니? 트램폴린, 트램폴린. 아니, 트램폴린을 엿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네요. 실험해봐야지. 오, 신기방기. 요. 버섯은 한 마리만 죽여보자. 띵동. 올라탔어? 내려와. 얘는 그러니까 여기 낙사시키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띠리디리딩. S가 뭐야? 오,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 되게 적응하기가 편해. 인터페이스가 되게 간단합니다. 어쩌라고? 뭐야? 아, 이거. 가보자! 머니! 내가 만든 맵이에요. 아, 너무 많이 설치하면 또 안 돼요? 아, 최대 설치 한도가 있구나. 아, 이게 마리오 1 조작감이 원래 이랬나? 되게 조금만 눌러도 되게 많이 간다? 짠, 짜자잔, 짜자잔. 오! 요! 야! 이게 아닌데! 첫 작품 치고는 상당히 어려워. 얘 들 수 없나? 삼천군바. 좋아요. 아, 못 드네. 마리오 1은 못 들지. 만점! <laughs> 이야! 브라보! 기가 막힌 창의력이 지금 마구마구 머릿속에서 샘솟고 있거든? 겁나 대단한 어마무시한 맵을 만들어내겠다. 아, 이제 뭐하래? 마리오 시작 위치를 바꿀 수 있구나. 오. 네, 마리오 시작 위치를 였다가 골 다음으로도 설정할 수 있나? 마리오 여기서 시작하자.
이렇게 <laughs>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신기하네. 이런 식으로 놔본 적이 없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날개는 뭐지? 오! 꽃이 날아다녀? 오! 날개 거북이. 버섯을 얘한테 이렇게 주면 어떻게 될까? 이게 뭐지? 음? 뭐야 이건? 야! 만들던 도중인데! 뭔데 이게? 아, 이건 저장 슬롯일까? 일단 네, 알아가고 있습니다. 아, 거북이한테 버섯을 주면은 얘가 커진다고요? 오! 이거는 본 적도 없어요. 오이 오이, 본 적 없어. 합체! 얘네 둘이 붙어서 다니나봐. 야, 너도 먹어. 합체! 얘 복사 옷 하나 복사 붙여놓을 게 없나요? 버섯도 커진다. 안전 최고! 오케이. 머니! 야, <laughs> 난잡해. 뭐냐 이게? 야, 나 어디 갔어? <laughs> 야, 니가 막 튄다. 튀겨주는데? 이거 상당히 재밌는 맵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볼까? 빠라바라밤. 오, 쟤네들이 확실히 합체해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날개꽃은 날아다녀. 대단해. 아, 창의력이 아, 기가 막히네. 예, 아, 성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갔다. 복사는 패드 뒤에 있는 R인가 그거 누르셈. 오. 아이고, 이제 보니까 네네네. 저 지금 터치펜으로 하고 있었는데 네, 그냥 화면을 통해서 할 수 있네요. 이게 더 불편하겠지만은 잠깐만, 키 좀 알아봐야 되겠어. 아, 아니네, 이거 터치펜 필요한가 봐. 안된다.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아, 제가 이 맵을 만든 다음에 사람들한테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그치? 응. 이걸 딱 저장해놨다가 딱 하고 야, 깨봐라! 오이. 그럼 이것도 잘 만들어야 되겠네? 근데 나는 마리오 1은 싫은데 월드. 저는 마리오 1은 정말 싫어합니다. 사실 내가 정말 제일 꺼리는 시리즈가 마리오 1이야. 마리오 3, 월드 이렇게 두 가지만 추구합니다 저는. 이거는 망작이야. <laughs> 야, 망작이라고 망작. 자, 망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Wii U예요. Wii U. 닌텐도 3DS로는 접할 수가 없는 게임이지롱. 아, one은 싫다. 딴 거 할래. 이 방법이 뭐죠? 실행 취소 같은데. 그쵸? 실행 취소. 실행 취소가 있으면은 실행 취소의 취소는 없나? 네네네. 이건 뭐지? 선물 보내는 건가? L키랑 ZL키랑 이거랑 다 누르세요. 뭐지? 뭐지? 파이프. 이 파이프 같은 거는 어느 맵으로 통해지는 파이프인지 이런 거 설정하는 거는 아직 안 배우는 건가? 네. 파이프 설정. 이거 되게 어려웠었는데 어떻게 개편이 됐는지 볼까요? 진짜 어렵거든. 아, 이게 되게 어렵구나. <laughs> 어렵네요. 파랑색은 지우개. 난 뭐 선물 보내는 건 줄 알았습니다. 니네 징그러. 이런 거는 난이도를 높게 하기 위해서는 머리를 잘 쓸 필요가 있겠죠. 막 이따구로 <laughs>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요. 그리고 막 여기선 꽃이 막 튀어나오고. 가운데 못 넣어놔요. 가운데. 얘한테 버섯을 주자. 오, 끝.
잠깐만. 야, 이거 되게 편해. 꽃을 파이프 안에 넣으세요. 아, 요렇게 하면은, 아, 이 자식이 나왔다 나왔다. 아, 그러면 이건 그냥, 여기다 두면은 그냥 와, 냠냠냠 하는 건가? 제자리에서? 오, 그러니까 뭔가 생각하는 대로 되네요. 대단하구만. 이거 위쪽으로 못 올리나? 천장도 있네. 아, 얘는 두 칸짜리구나. 알았어. 난 큰 게 최고 아니지. 여기선 작게 해야지. 날개 거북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조절 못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똑같은 속도로 움직이나? 얘는 한 마리만 왔다 갔다 이렇게. 그러니까 시작 지점이 위로 올라가는 거야? 아니면 얘는 내려가는 거야? 이건 한번 해봐야 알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걸 원하는데 하나는 이쪽으로 내려가고 하나는 얘가 올라갈 때 하나는 내려가고. <laughs> 이렇게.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겁나 어렵게 만들 거야. 아, 되게 재밌네. 씨. 야. 야. 여기는 갈 수가 없다. 이 마의 구간을 통과해야만 거시기 할 수 있다는 말이요. 어떡하지 이제? 여기다 날개 거북이 하나 더 넣는 거지. 자, 일단 공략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자. 마리오는 여기 시작. 마리오야. 그렇지. 어? 아이, 뭐야 이게? 야! <laughs> 이게 아닌데. 아니, 거북이가 자식아 위아래 위아래. 아, 이건 없나요? 아, 마리오 1에서는 그냥 펄떡거리는 애들밖에 없나? 에헤, 이거 너무 적다잉. 에이. 빨간 거북이가 오르락 내리락 해요. 얘는 초록색이라서 그런가요? 아, 거북이 흔들어서 빨갛게 만들어서. 오, 여러분 다 아네. 어? 어? 쩔어! 지존! 이건 생각도 못했네. 자, 그 다음은 야! 취소 취소.
복사, 복사, 복사! 복사. 저 지금 좀, 많이 재밌거든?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아, 되게 재밌네, 진짜. 잠깐만. 복사키가 없을까? 한 마리 한 마리 꺼내. 빨간색으로 나와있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뚜두두뚜두뚜두 두두뚜두뚜두뚜. 네, 근데 이렇게 두면은 나중에 거북이가 모자라서 못 올라와. 그 점을 잘 생각해서 거북이를 두 마리로 만들자. L인지 R인지 막 눌러보고는 있는데 R 버튼은 아닌 것 같죠? 날개, 날개, 날개. 날개 블록도 만들 수 있나? No! 아! 지웠네. 날개 달린 블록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막 흔들면 어떻게 돼? 떨어지는구만. 오, 원래 마리오 1에는 이런 거 없거든. 날개를 달아줘요? 오잉. 날개 마리오는 아마 1에서는 안 되지 않을까? 아, 복사는 초반 기능이라서 없구나. 해석하네. 일단은 시작. 오! 너무 어려워. 미쳤구만. 제작자가 양심이 없어요. 아! 세계 최고의 맵이야. 흐아! 야! 그렇지! 아니, 이걸 다 떨어뜨리면 거시기. 아! <laughs> 겁나 어렵거든? 미쳤어. 왜 이렇게 어려워? 거북이를 조금 개체수로 늘리겠습니다. 자, 세 번까지 기회를 주마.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여기서 트램펄린을 밟고 올라가서 다음에 거북이를 몇 마리 밟은 다음에 이거를 다시 거시기 한 다음에 아, 그래. 이쪽에 길을 만들어 두는 거지. 거북이 로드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거북이 방향은 못 바꾸나요? 뭔가 왼쪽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살짝 심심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네. 한 놈은 왕. 거북이 왕. 거북이 머리통에 버섯을 짊어지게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일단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 나 어디가? 야! 나. 아, 여기서 바로 시작하는구나. 뚜두두두두두두. 버섯은 그냥 떨어졌습니까? 애석하네. 야! 시아야 올라가. 시아, 시아, 시아. 와, 양심! 아, 진짜 겁나 어려워. 제작자가 진짜 정신 놨구만 이거. 다시 한 번만 더. 여기서 시작하면 나 죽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버섯! 오! 버섯이 트램폴린에 튕겨요. 저런 거 원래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대단하네. 야! 아, 너무 어렵다! 이거 긴 파이프 없나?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이게 튜토리얼에서 본편을 넘어가야 돼요? 그래? 지금은 이제 체험판이라 이거죠. 아, 더 진행해야지 더 많은 기능을 쓸 수 있다. 아, 파이프 입구를 잡고 끌어. 너 나와 있어봐. 오! 신의 게임이야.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죽이는데? 오잉! 끝내주는데. 이거 배경으로도 못 써요? 배경은 내가 못 꾸미나? 뭐 좌시간. 시작. 빠밤 빰 빠바밤. <laughs> 야! 이게 뭐야? 아, 공사 현장. 오케이, 오케이. 임시 블록이네, 임시 블록. 오케이. 뚜두뚜 뚜뚜뚜뚜뚜. 하하, 타이밍, 타이밍. 이렇게나 어려울 수가 있다니. 어? 지전! 대단해! 이것만 해도 굉장히 나름대로 괜찮네. 유후! Very good! 개고수. 어? 어! 바보 녀석들. <laughs> 어? 방금도 괜찮았어. 순간적인 판단으로 마리오 플레이어들을 이 속으로 숨으라. 오, 정말 괜찮네요. 계산대로구만. <laughs> 자, 시간. 나 이제 nothing tutorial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제 이거 보세요. 자, 맨 하늘에다가 그냥 자 보세요. 지금 나 테스트 중.
날개를 달아줘. 날개 없는 것들은 그냥 떨어지나? 한번 보고 싶어서. 우와! 야! 으아! 아니, 거북이 말고. 얘 왜 못 날지? 날아다녀, 자식아. 아, 점프구나. 아, 폴짝이네요, 폴짝. 네. 나 근데 내 손이 이랬으면 좋겠다. 완전 뽀얗다. 난 지금 완전 한 명의 노동자 손인데. 내 손은 아주 투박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잠깐만 생각해보자. 아, 잠깐만요. 딱 한 판만. 딱 하나만. 한 판만이 아니라 딱 하나만. 생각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이 자식들을 이렇게 하면은 다 죽여버릴 수가 있지 않을까? 야! 어디가? 야! 못 들어? 야, 봐, 못 들잖아. 에이. 오, 얘네 점프하는 거 봐. 되게 무섭네. 두두두두두두. 나 거북이 등껍질이었는데. 야! 왜 나와? 아, 이게 그냥 색깔만 바꾸는 게 틀림없습니다. 예. 그럼 너 거시기 이렇게 해라. 어? 잠깐만. 거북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겹쳤는데. 아, 사라지는구만. 우! 야! 무찔러! 우와! 되네, 되네, 되네. 아, 원래 잡혔었죠. 나 왜 기억을 못하니? No. 대단해. 오케이? 자, 연습은 끝났다. 본편으로 들어가자. 근데 어떻게 해요? 야, 죽인다잉. 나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어이. 어이, 되게 재밌어, 이거. 으아. 어떻게 <laughs> 하지? 일단 깨야 되겠지? 저장을 해야지. 아, 저장. 이게 저장 기능이구만. 나의 첫 작품이야. 아이씨. Good.
요! 맵 이름은 good이다, good. 따라다다다단. 새로운 뭔가가 생겼다. 네, 뭐지? New Super Mario Brothers U. 오! 시즌.